무거운 짐을 진 남자 마지막 이야기.
짐을 내려놓기 위해서라면.
다시 멸망의 도시. 시끌벅적한 소리에 잠을 깬 크리스티아나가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물에 빠진 생지 신세가 된 가련한 변덕쟁이를 이웃들이 동그랗게 둘러싸고 야유와 조롱을 퍼붓고 있었습니다. 고집불통이 맨 앞에 서서 끌끌 혀를 찼고 변덕쟁이의 코앞에 손수건을 흔들어대며 놀렸습니다. 그녀가 창에서 눈을 떼려고 할 때 막내 아들 다윗이 안아달라는 표시로 두 팔을 벌렸습니다. 아가, 아무것도 아니란다. 크리스티아나가 아들을 안아 창문에서 떼어놓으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애는 창밖에서 벌어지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 창밖 너머 먼 동쪽 벌판을 가리켰습니다. 엄마, 빛이에요. 그 애가 멀리 보이는 들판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빛이 새어나와요. 그러나 그녀는 눈길도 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크리스티아나의 얼굴이 불안한 기색으로 일그러지는 것을 꿈속에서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당장 멸망의 도시를 떠나세요. 동쪽으로 가세요. 지금은 올바로 가는 것만으로 충분해요. 라고 외치려 했지만 꿈이라는 게 그렇듯이 아무리 외쳐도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짐이 더욱 무거워, 무거워져 거의 절망에 빠져있는 크리스찬을 보았습니다. 짐을 내려놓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라도 기꺼이 할 것 같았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를 포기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진 남자 끝!
끝.